아, 여기 있었구나. 이 쥐새끼 같은 놈. 야, 손인아, 오빠다. 손인아, 오빠다. 도망가면 다 죽을 텐데. 후퇴하면 전멸이지. 후퇴 안 해도 전멸할 수도. 손인아, 오빠다. 이거 친한 사람이 때려잡으면은 더 잘 잡히나? 아, 원군이랑 너무 반대인데?
창병대 주목!
선풍포!
손인아, 오빠다, 오빠.
기마부대! 예!
준비 완료! 노병대 주목!
병대!
포격 준비!
완료! 주목! 준비를 해라! 마대! 창병대! 창을 들어라! 저기 우리 지원군이 도착했다!
보병대!
궁병대
준비!
주목! 가라! 명령을 따르라! 따르라! 기병대 전투 준비! 각오를 다져라!
보병대!
화살 장전!
몰아쳐라! 보병대 전투 준비!
승! 내가 됐다. 더 빨리 가라! 창병대! 모두 주목! 뛰어! 준비! 빨리 가자!
네, 전투 준비! 극병 주목! 때가 됐다! 명령 대기! 극병대! 각오를 다져라! 발사! 노병대 전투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죽여라! 준비되었나? 신속히 전진하라! 준비! 놈들을 쳐라!
쌍고검이에요, 유비 거. 뭐하니 근데?
창병대 대기!
노병대! 조준!
네 놈을 살려두기엔 너무 한심하구나.
닥치고 죽어라!
창을 들어라! 전투로!
화살 장전! 대기 중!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타격 개시! 준비! 쏴라! 전투 태세! 가자!
그깟 지혜는 전장에서 아무런 소용도 없다.
네 놈에겐 쓸만한 지혜가 있긴 하더냐.
와우, 빡통 드립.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대열을 갖춰라! 서둘러라! 전원 사격 개시! 빨리 가자! 노병대 대기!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예! 쇠뇌 장전! 각오를 다져라!
옆구리 완전 다 열렸죠?
창을 들어라! 온 천하가 니놈의 죽음을 반길 것이다. 그렇게 떠들면서 힘을 낭비했다간 곧 후회하게 될 거다. 기마병 주목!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가자!
발사! 화살을 날려라! 준비 완료!
기마부대! 자비를 보이지 마라! 쳐라! 준비 완료!
돌격! 쏴라, 쏴! 망설이지 마라!
얘가 활로 손인이 잡자.
전속 전진하라! 대열을 갖춰라! 석궁 장전!
화살을 퍼부어줘라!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전투 태세! 자비를 보이지 마라!
분노를 보여줘라! 기병대 전투 준비! 기마대! 주목! 공격! 싸워라!
명령 대기!
장병대! 공격! 화살 장전! 적을 공격해라!
활을 장전하라!
더 빠르게! 내려놔! 전투로! 활을 장전하라! 서둘러라!
화살이 바닥났다!
뛰어! 망설이지 마라! 예! 병대! 모두 주목! 싸워라! 신속히 전진하라!
분노를 보여줘라! 준비!
기병대 전투 준비! 창을 들어라! 주목! 준비들 해라!
안 돼! 아군이 도망친다! 주목하라! 때가 됐다!
여기서 활 쏘고 있거든, 얘가. 손상향 맞추고 있어. <laughs> 몰래 몰래. 여기 손상향 있거든요. 피 좀 까였죠, 반피. <laughs> 걸림!
대기 중! 더 빨리!
화이팅 손인갯니.
걸림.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몰래 쏴야 돼, 몰래. 걸리면 좋지.
적들을 무너뜨려라!
얘네 여기 숨어있고.
포대로 이동!
아군을 가져라!
전원 주목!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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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이건 비겁한 게 아니라고.
기병대 준비! 준비! 돌격! 모두 주목! 경로하라! 화살이 바닥났다!
아, 바닥났네.
더 빠르게! 어서 움직여!
어우, 살려줘.
전투태세! 꿈을 대지 마라!
쳐라!
대열을 갖춰라!
대기 중! 다리를 노려라! 각오를 다져라!
빨리 빨리!
대기 중! 가자! 뛰어! 뛰어! 빨리! 빨리! 공격! 군병대 전투 준비! 전원 발사! 망설이지 마라! 더 빨리! 죽여라!
한 부대가 모조리 죽다니!
손권 내려서 때려. 때려!
전투로!
어제 20시간 고생 많으셨어요.
사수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때가 됐다!
아, 로또님 감사합니다.
검을 준비하라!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손상향 딸피거든?
발사!
어? 아, 말로. 쫓아가, 쫓아가!
모두 주목!
도망가고 있네.
빨리 가자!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준비들 해라! 자비를 보이지 마라!
때가 됐다.
상향아, 오빠다! 오빠다, 상향아!
예! 분노를 보여줘라!
오빠다.
싸워라! 돌격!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아!
어서 움직여! 준비!
뭐야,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분노했어. 광폭화, 친족 사망. 개꿀띠? 이건 뭐지?
기병대 주목! 기마병 주목! 준비!
말타 이제.
준비 완료! 다리를 노려라!
주목하라. 뛰어! 빨리 빨리! 꿈을 대지 마라.
주목! 더 빨리!
전원 한 부대가 모조리 죽다니.
아, 이런 이 자식이 이게.
준비! 적들을 무너뜨려라! 주목!
그만 써봐.
무기 준비! 공수부대!
전원 정지! 예!
준비! 분노를 보여줘라!
아, 손권.
상대도 안 되는군!
그렇죠. 이게 바로 손견.
사수 준비!
왜 안 끝나지?
내가 됐다!
살아남은 놈이 있나? 아까 여기 도끼병 하나 있던데. 형주 보병대구나.
전속력으로! 자비는 없다!
흑산 약탈꾼.
대기 중!
말 좀 탑시다 이제.
준비들 해라!
말에서 내리면은 좀 더 잘 싸운다.
모두 주목!
손권이가 다 했다. 인정? 근데 손인 안 죽었겠지? 근데 손인은 지면은 죽던데.
빨리 가자!
오빠 손해.
서둘러라! 달려라!
오빠 손해.
뛰어!
같다. 일러스트 모드요? 지금 뭐야? 뭔 일러스트 모드가 있어?
서둘러라!
뭐 그거 어설프게 벗고 있는 거?
가라! 가라!
별로던데? 저는 약간 그런 일러스트 별로 좋아하지 않아갖고.
저들을 심판하라!
대기 중! 더 빠르게!
전사들이여!
유비요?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유비를 안 해봤, 첫날 조금 해본 거 말고 유비를 안 해봐가지고.
준비 완료! 더 빨리!
얘네 뭐해? 멀뚱멀뚱 이러고 싸우고 있는 거니? 니들? 의욕이 없는 것 같은데? 지쳤네. 빨강색이라. <laughs> 조금만 기다려달라 하고 있네.
전투로!
하지만 패왕, 야, 패왕 손권님 오셨습니다. 근데 손권도 지쳤거든 조금.
다리를 노려라! 창병대! 자비를 보이지 마라!
각오를 다져라! 때가 됐다!
각오를 다져라!
주목하라!
준비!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이겼다. 얼굴 바뀐 거요? 뭐 링크 해주시면 제가 받아갖고 해드리겠습니다. 손권 무쌍. 와, 손이 882킬. 야, 이거 몸 뚫었는데?
우리가 승리할 때마다 천하가 안정될 것이다.
제발. 제발, 잡아줘, 잡아라. 아. <coughs> 나라의 후계자라서 장현이가 이거 어떻게 꼬셨네 또. 살려주라고요? 자, 그래.